오늘이 임계장날입니다. 임계 오일장에 왔습니다요. 여기가 임계 오일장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지금이 아침에 좀 이른 시간이라 갖고 제가 아침에 좀 일찍 왔습니다. 어, 사람이 별로 조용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호떡. 아니 근데 임계 오일장이 왜 이렇게 조용하지? 아침에 이런 시간이라 그렇나? 고사리가 나왔습니다. 아, 고사리가 아니다. 고구마 줄기다. <laughs> 왜 웃어요? 예?
고구마 줄거리인데 고사리.
다른 장에서 아, 아주머니는 제가 다른 장에서도 봤는데 여기 장도 오셨네.
정선에서 보지 뭐.
예. 야, 근데 장이 왜 이렇게 조용해요?
뭐 이제 뭐, 뭐 계기를 다 먹어야 나오지.
고기를 다 먹어야 나온다고요?
생선을 다 먹어야 나와.
어,
생선이 없어야 나와.
음, 바, 배가 바다 못 나간다 그러더라고. 어저께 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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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평 갔다니까. 저기는 장기, 장기 뛰는 양반들. 여기는 저게 나물장사 왕초 아줌마가 뭐 잡수느라고 지금 저렇게. 왜 혼자 잡숴요? 좀, 좀 안 줘요?
자,
안 먹어. <laughs> 아니, 그 이게 지방 오미자입니까?
오미자 그렇지.
이게, 이게 무게가 얼마나 가요, 한 개?
이 킬로그램.
이 킬로그램? 이 킬로그램에 얼마?
이만 오천 원.
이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. 여기 아주머니가 사시는 데는 인계고 정선장이 메인이고, 아, 열양, 열양.
열랑이지 내가.
아, 그 무슨 말하, 말하다 보면 좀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, 이거. 아, 열양, 열양 토백이고, 정선장에 가면은 나물 팔 때 제일 왕초. 나물 장사 제일 오래 했어, 정선장에서. 근데 여기 인계장에도 오시거든? 오시는데 제가 지금 물어보니까 오미자가 여기 저 지방 동네에서 딴 건데 이게 한, 한 푸대 몇 킬로? 이 킬로. 이 킬로에 얼마?
이만 오천 원.
이 킬로에 이만 오천 원에 판대요. 근데 인계장에 안 오시고 이제 내일 모레가 정선장이니까 정선장 그 사거리 가면 부침개 제일 맛있게 하는데 거기 가면 저 딱 있어요. 요 사진 봐. 아, 제가 하도 찍어갖고 이제 알아 이제. <laughs> 이거 뭐 꼬들빼기네. 어, 알았어요. 많이 잡숴요, 야. 예, 많이 잡수쇼. 여기는 부침개집이에요. 음, 요 집은 붕어빵 집입니다. 붕어만 찍을게요. 붕어가 들어갔을까? 아, 좀 인계장은 조금 좀, 좀 한적한 편입니다. 여기는 부침개집이에요. 어, 이 집 진짜 오랜만에 와봤다. 오랜만에 와봤습니다.
안녕하세요. 수고가 많으십니다. 아, 몸이 좀 아프시다 하더니 어떻습니까? 이게 우리나라 국산 능이버섯은 딱 보면요 틀려. 예, 때깔이 틀려, 때깔이. 국, 진짜 백이 우리나라 능이버섯이요.
예, 형님. 예, 말씀하십시오. 있어요. 백두산 거요. 백오십 나왔다고요. 백이 일억 오천 주고 샀다고.
지나가는데 능이 냄새가 확 나잖아요.
맞다고요.
근데 여기 지방에서 딴 능이는 색깔이 틀려. 보면은. 예. 가까이 가서 코를 맡으면, 냄새 맡으면 능이 냄새가 확 난다니까.
양은 있어요.
예, 그래서 이건 속이지 못해.
지금 먹는데 향 좋구만 뭐.
지방에서 딴 거하고 이게 그거하고는 틀려.
향이 좋아. 소주 한 잔 먹었는데 향 좋은데.
어, 생김새도 잘 생, 이거는 비가 왔는데 그래서 물을 많이 안 먹어갖고 쌩쌩하네.
뭐 이십삼이지 뭐.
좋아요, 좋아. 이렇게 포장 박스에 딱 담아갖고 가격을 물어보려니까 지금 전화하시느라고 가격을 못 물어보겠네.
자, 세 박스 하면 내 스무 개 줍니다. 그러면 만 오천 원. 일단 알았슈. 일단 필요하면 전화 줘요.
능이도 있고. 어, 사장님, 여기 능이가 한 박스에 얼마입니까?
요거는 지금 일 등급이고요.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제가 따갖고 왔으니까 그냥 십팔까지는 가능하고요.
예. 예.
예, 일 등급.
십팔만 원요, 일 킬로그램에.
예.
아, 능이 되게 좋네. 직접 따셨다고요?
예, 육백산은 직접 따갖고 왔습니다.
내일 육백산 능이 따러 가야 되겠다.
올라가시면 개고생하십니다.
<laughs> 거기 차가 올라가요? 못, 못 올라가.
인도 이제 못 올라갑니다. 시월 일일부로 산불 조심 차단기입니다.
아, 이 동네 아주머니들이 육백산 구경 놀러 가자 그러던데요. 그럼, 아니, 차가 못 올라간다며요.
좀 열심히 같이 가십시오.
못 가지, 그럼.
뭐 저기가 산림청 가갖고 인도 허가 받고 올라가시면 됩니다.
에휴. 아, 아침 식사를 안 하셨는가 보다. 아유.
새벽 세 시 반에 움직였습니다.
육백산이 여기서 거리가 꽤 돼. 인계장은 사람이 많지 않아 다니기는 좋다. 많이 파십시오. 여기 요런 버섯도 있습니다. 버섯, 버섯, 사과. 여기 정선 이쪽 인계 쪽에 사과가요 맛있어요. 먹어보면 다른 데하고 틀려요, 사과가. 이 여기 인계 쪽에 사과, 이 강냉이가 보인다. 아, 이 인계 쪽에 <laughs> 사과가 단단하고 새콤달콤하고, 아, 정선 인계 사과가 맛있습니다요.
이 아주머니는 고추 엄청 많이 갖고 나오셨네. 와. 뭐 저, 저는 뭘 주실라고?
그걸 자주 아니 아니 주는 거 아니야.
안 줘도 되는데.
근데 목소리가 진짜 맞다 야.
<laughs> 아, 이리 와보세요, 이리 와보세요.
그 밤버섯, 밤버섯.
이게 무슨 버섯이에요? 밤버섯 아닌가? 야, 밤버섯 벌써 나오네.
예, 이건 꽃 꽃버섯, 젖사리버섯.
이건 보니까 여기서 동네에서 딴 거네.
네.
싱싱하다, 밤버섯이.
네, 너무 싱싱해가지고 키로에 만 오천 원이요?
이거는 얼마 받아요, 키로에? 왜 그렇게 싸게 받아요?
그 그것도 뭐 비싸다.
아니, 밤버섯이 라면 끓일 때 넣어서 먹으니까 엄청 엄청 맛있더라고.
네. 네. 되게 맛있어요, 이거. 네.
이거는 뭔 버섯이에요?
그거는 능이 오리궁뎅이하고 꼭
아, 이거 오리, 오리공대 왜 이렇게 찌그러졌어? 비비, 비가 비비 비를.
비가 맞아서 그래요. 아니, 내 얼굴을 찍지 말고.
아, 아, 얼굴 안 찍어, 안 찍어.
응.
뭐 얼굴이 이뻐야 찍지 뭐.
그럼 얼굴은 좀 이뻐 그래.
아, 아니 근데 피부가 곱다.
요, 네. 예, 그래.
<laughs> 피부가 고, 피부가.
응.
이거는 무슨 버섯이에요?
내가 아저씨 팬이야. 어?
이거, 이건 무슨 버섯이라고 이게요?
이거, 요거 꽃버섯.
아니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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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꽃버섯요?
예, 저, 꽃, 그거 뭐라 그래야 되지?
어, 어, 이건 쌀이버섯이죠?
이걸 꽃. 예, 그럼
이거는 얼마 받아요, 쌀이버섯은?
다, 다 합쳐서 한 사만 원만 받아.
사만 원, 일 킬로그램 넘겠는데.
이 킬로그램도 넘어요.
근데 이게 밤버섯이요. 이게 귀한데 이거 라면 끓일 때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.
어, 이거 되게 맛있어요.
아, 제가 한 삼, 삼십 년 전에, 아, 뒤에 봐봐, 이거 이렇게 해서.
네. 사만 원이래.
이거 좋은 거 이게.
이 언니 이게 사 킬로그램인데 이거 그저 주는 거야. 나는 이거 많이 다른 다른 데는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씩 돼.
그냥 주는 거래, 거저. 아, 그 돈 조금 받을 거야.
이게 지금 사 킬로그램야.
<laughs>
어서 오세요, 누나.
어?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. 능이는 저리 가라야.
그게 귀해요, 밤버섯이.
아니 언니 이거 딱 만져. 응.
안 먹어봤어.
맛있어, 쫄깃쫄깃해.
응, 밤버섯.
고, 고기처럼 쫄깃쫄깃해.
이 양반이 잘 알잖아.
예, 저, 아이,
아이, 나도 알아. 뭐 그 양반만 잘 알아.
응.
제가 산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잘 알아요.
언니 이거 가져가. 완벽하게 사 킬로그램에 사 킬로그램.
누나야, 이쁜 누나야.
사 킬로그램 오만 원만 줘.
그러면 안 돼.
사만 원만 가지고
아.
<laughs>
그럼 사만 원 가져가라 아니야. 마시해주라. 이거 사만 원 가져가라. 아이고 뭐 이거 고생을 얼마나 했는지 말도 못해. 이거 따가.
뭐 어떤 데 나지 이런지?
아 이거 이건 생전 안 나와. 이거 올해는
이게 그건 너무 컸어.
뭐야, 까, 까마고버섯,
능 아니요 능 폐지는 않았어.
까, 까, 까마고 곰버섯도 나왔다, 곰버섯.
능 능이도 안 나와 올해는.
가만있어 봐. 좀.
까마고버섯.
응.
밤버섯인데 너무 컸어.
어?
이게 요만큼 산데. 요렇게 말이야, 밤버섯.
어 이게 저 비가 오다 보니까 했는데도 하나도 안 상했어. 응, 너무 좋아. 됐지?
맛은 없어.
응, 사만 원이면 그저야 아니야.
쫄깃쫄깃한 게. 쌀이버섯이 뭐.
자, 가져가.
뭐 쌀이버섯이.
꽃송이 버섯이 맛있더라.
어, 이게 꽃송이라는 거야. 자, 언니야, 이거 가져가. 어?
잘 돼야지 뭐 무조건
안 가져간다고?
생각을 좀 해봐야 좀 무조건
그래, 생각 많이 해, 그러면. 저, <laughs> 놀래갖고 얘 아저씨, 콜, 콜, 콜비집 아저씨, 저, 이, 이, 그거, 저, 에스엔에스 찍는 양반이라서 내가 말대꾸 좀 해줬는데, 언니랑 막 하고 그냥 가. 언니, 이건 가져가면 언니는 돈 버는 거야. 저기 가서 물어보고 오셔야지. 한 다섯 송이 놓고 이만 원 하는.
밤버섯인가?
네, 밤버섯이요.
이것이 아니고.
네. 따시면서.
야, 그건 따보 까봤대서
이제 올해는 능이도 없어요.
그래서
귀해요.
먹을 때 그냥 먹을 거야.
네. 이게 지금 달아보니까 사 킬로그램더라.
버섯이 귀하더라고 요새는.
어, 왜 없어요? 이게 지금 네 시간 걸어갔다 네 시간 해가지고 지금 몸살기가 나 약 먹었다니까 지금.
네 시간을 걸어갔다 와.
예.
이건 산에 산 오르니까 자 어, 뭐 신선해.
그리고 이렇게 싱싱한 게 없어. 언니 쌀이버섯 언니 가져가. 이 꽃버섯도 맛있는데. 귀한 거야, 아니야.
꽃송이가 맛있더라.
어, 귀한 거야 이거 느타리도 그렇고. 이 언니 가져갈까?
요즘 수도와. 아니, 나 요만, 요만한 거 봤단 말이야, 밤버섯을.
뭐가 의심? 아, 안 가져가도 돼 언니. 그거는 콜피라는 굴, 굴크라는 거야. 이거는 이 양반이 찍으면서도 하는데 이걸 속이고 팔면 안 돼, 버섯은 언니.
그게 아니고,
이게 고기처럼 쫄깃쫄깃하고요. 먹어보면 맛있어요.
언니 이거 속이고 팔면은 안 돼, 버섯은.
이게 뒤에 모습은
밤버섯이래. 밤버섯은 나 요만한 거는 봤어.
요렇게 생겼습니다.
표선 밤버섯. 아. 엄청 맛있어요 이게.
그게 쫄깃쫄깃하고.
능이 버금가게 맛있어요. 예, 쫄깃쫄깃해요. 이거는 튀김에보다 좋은데 모든 거 불고기에도 좋고 된장 넣어도 좋고 이거 또 소금에 쳐놨다가 겨울에 지져 먹어도 맛있어요.
뭐, 바로 버섯이 보이지 않고, 그래서 나는 그냥 했더니 못 먹겠어. 이건 올리고, 난 몰라, 그냥.
얘는 석인가요?
예, 그거 그거 만 원이에요 한 봉다. 그것도 작년에는 일로 한 소꼬리 샀는데 올해는 그게 전부 다야. 안 나 버섯이 더워가지고 밤버섯 안에가 수북해. 참 토실토실하고 하나도 이게 맛이 간 게 없어 이거. 요렇게 좋아.
그때 조금 그러면 좋은데, 우리는 요만한 거 봐가지고.
어, 어. 언니 이거 믿어보고 한번 먹어보세요. 갔다 와서 봐봐.